주님의 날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러 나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나비 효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기상학자였던 로렌즈라는 사람이 나비 효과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브라질 아마존 지역에 살고 있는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미국의 토네이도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처음 이 이야기를 듣고 웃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더 이 이론을 자세히 또 들여다보면 브라질 아마존 지역에 한 마리의 작은 나비의 그 날개짓이 밑에서 바나나를 먹고 있던 원숭이 등에 떨어집니다. 이 나비의 꽃가루가 원숭이 등에 떨어지니까 원숭이가 등이 가려워서 야자나무에 자신의 등을 긁어댑니다. 야자나무가 흔들리니 야자나무의 열매가 땅으로 떨어집니다. 이 떨어진 야자나무로 인해서 주변에 있던 돌들이 충격이 되고 또 돌들이 움직이면서 순식간에 산사태가 발생이 됩니다. 산사태로 하천이 막히고 물이 범람합니다. 그 영향으로 화산 분화구에 가스가 방출되지 못하고 또 가중된 압력이 계속 주어지다 보니까 바다에서 폭발하여서 기상에 영향을 줍니다. 결국 이것이 거대한 폭풍으로 미국을 덮친다라는 이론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구 지역, 여름에는 대프리카라고 부릅니다. 네, 대구와 아프리카를 합친 말로 대구가 아프리카처럼 그렇게 덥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파브리스 청년에게 물어보면 이 아프리카보다는 대구가 훨씬 더 덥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봄과 가을이 짧아지고 여름과 겨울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오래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예능이었기 때문에 무겁게 다루지 않고 우리의 실생활에서 알기 쉽게 그렇게 시청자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필요에 의해 또 편리함에 사용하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반대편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름에 또 겨울에 덥다고 혹은 춥다고 그렇게 사용하는 냉난방기들, 그리고 전기 자원들, 물, 석유 자원들을 무분별하게 계속해서 사용한다면 남태평양의 작은 나라들을 비롯한 크고 작은 나라들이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물에 잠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 환경을 생각하고 자원을 아끼고 또 탄소를 중립하는 그런 생활을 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환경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나비 효과에 대해서 그렇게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이 나비 효과라는 말은 성경에 어디를 찾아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나비 효과와 같이 어떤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결과가 나타난 말씀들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몇 가지 이 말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12장 말씀을 우리가 보면 이 초대교회 박해 시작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 왕이 초대교회 지도자들을 핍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잡아서 죽였습니다. 야고보를 죽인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탄생할 때 어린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던 그 헤롯 대왕의 손자였습니다. 이 자신의 기득권을 계속 유지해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기독교를 없애고 또 유대 지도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환심을 사게 되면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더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헤롯이 야고보를 죽이자 이 유대인들이 크게 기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였던 베드로를 잡았습니다. 헤롯이 생각했을 때 이 베드로를 잡으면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기에 베드로를 죽인다면 이 예루살렘 교회가 사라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잡았지만 때마침 그때가 무교절 기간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과 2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무교절은 7일간 진행되는 유대인의 명절이었습니다. 칠칠절과 초막절과 함께 유대인의 3대 명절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서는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 날이고 신약의 율법에서는 금식하는 날로 정하여 유대인들이 지키는 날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잡힐 당시에 유대 3대 명절 무교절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예루살렘에는 몇 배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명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를 죽이고자 하는 마음들을 잠시 멈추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명절 이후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 베드로를 끌어내서 처형하고자 했습니다. 헤롯이 교회를 박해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서워서 그렇게 흩어지고 교회는 없어져야 했지만 그들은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죽을 위기에 처하자 성도들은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성도들의 기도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곧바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감옥에 있던 베드로를 구출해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서 탈출함으로 헤롯의 계획이 모두 실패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 감옥에서 빠져나온 베드로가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갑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장소로 추정됩니다. 또한 120명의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때 기도했던 장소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베드로는 그곳으로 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그곳에 모여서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은 이 집에 모여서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찬양하며 성도들의 교제가 이루어졌던 장소였습니다.
베드로가 서둘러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집안에 있던 여자아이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주기 위해 나오게 됩니다. 이 여자아이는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하지만 이 문을 열어줄 생각을 하지 않고 다시 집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왔음을 알리게 됩니다. 집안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이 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던 사람들이 베드로가 자신의 집에 찾아왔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는 것 천사, 베드로가 아니라 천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계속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봅니다. 그리고 문 앞에 서 있던 베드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 죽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베드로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기도가 응답되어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또한 요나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니느웨 땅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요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니느웨 성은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당시에 앗수르의 수도, 앗수르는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가장 뛰어난 도시였습니다. 또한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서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침략했습니다. 그리고 재물들을 약탈했던 나라가 바로 이 앗수르였습니다. 그 가운데 이스라엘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을 싫어하듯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또한 앗수르라고 하면 치를 떨 정도로 그렇게 싫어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잔잔했던 그 바다가 순식간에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요나가 타고 있던 배 또한 이 풍랑에 전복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벌을 내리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이 제비를 뽑아서 누구 때문에 이 재앙이 일어났는지 알고자 했습니다. 제비를 뽑는데 마침 요나가 그 제비를 뽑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을 바다에 던지면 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졌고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셔서 요나를 삼키게 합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회개를 들으시고 또 요나를 용서해 주시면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성으로 갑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어쩔 수 없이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니느웨 성을 갑니다. 니느웨 사람들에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니느웨 성은 사흘 동안 걸어 다닐 만큼 큰 성읍이었습니다. 이 고고학적 발굴에 따르면 이 성의 둘레가 약 95km 정도였다고 합니다. 직경이 30km 정도 되는 아주 큰 성읍이었습니다. 사흘길을 걸어 다닐 만큼 큰 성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는 하루 만에 이 성읍을 돌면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사흘길을 걸어 다닐 만큼 큰 성읍이었지만 하루 만에 이 성읍을 돌았다라는 것, 여러 학자들의 추측은 있지만 확실한 것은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의 심판을 받을 것을 걱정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 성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좌우를 분별할 수 없는 사람, 당시 니느웨 성에 살고 있던 어린 아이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예루살렘 인구가 2만 명에서 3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니느웨 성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의 어린 아이들을 포함하여 약 60만 명의 사람들이 이 니느웨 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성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키기 시작했습니다. 이곳 저곳에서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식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을 뉘우쳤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런 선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나라가 크고 강한 나라였기에 자부심 또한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나라에서 왔던 그 요나의 말을 심각하게 믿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요나가 전한 메시지를 듣고 완악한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키지 않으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요나를 통해 선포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자신들을 심판하실 것과 또 하나님께서 참된 신으로서 자신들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라는 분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내려질 심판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있던 왕부터 시작해서 가장 신분이 비천한 사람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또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비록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순종하며 따랐지만 니느웨 성 사람들은 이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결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니느웨 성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살펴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은 삶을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을 나눈 것과 같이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행동했던 것들, 나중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 기간별로 잃은 양을 찾아 삼겹줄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매주 우리가 거리로 나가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 전도대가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 노방 전도를 하면서 토요일에는 특별히 기간별로 모여서 함께 노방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피켓을 들고 전도지를 나누면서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도지를 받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또 대부분 큰 반응을 하지 않고 그렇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가끔씩 이 전도대를 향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또 힘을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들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방전도를 통해서 과연 몇 명의 사람들이 돌아올까? 이런 생각들도 합니다. 또 우리가 주는 전도지 사람들이 제대로 보기나 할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우리가 나눠주는 물품들 그냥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심는 것입니다. 아마존에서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그렇게 큰 태풍을 만드는 것 같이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리에서 복음을 외치고 전도지를 나눠주는 것, 또 전도 물품을 나눠주는 것이 우리에게는 심는 것이고 또 나비의 작은 날개짓과도 같습니다. 또 우리가 아닌 다른 누군가는 그 사람에게 물을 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자라나게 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제가 신대원에 입학할 때쯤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하지 않을 때 일입니다. 약 30년도 넘은 일입니다. 지금은 은퇴를 하셨지만 저희 아버지께서는 포항항에서 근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포항항에 외국 배가 들어오면 사람들을 구경할 수 있는 날에 저를 데려다가 배를 구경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판매하는 물품들을 선물로 사 주셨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쯤 다시 한번 배가 들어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배를 구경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배 이곳 저곳을 구경하며 그렇게 여러 가지 물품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학교에 입학을 해서 그 배가 OM 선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둘로스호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또 과테말라로 떠나기 전 아버지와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먼 곳까지 가려고 하냐? 이 질문에 문득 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에게 선교의 꿈을 심어준 분이 비록 당시에는 교회를 다니시지 않으신 분이셨지만 아버지가 이 선교의 씨앗을 저에게 심어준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단순히 외국에서 들어온 배, 그렇게 신기하다고 그렇게 자녀들을 구경시켜 주셨지만 선교의 씨앗을 저에게 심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있는 것들, 아마존에 살고 있는 작은 나비와 같은 그런 날개짓에 불과하지만 엄청난 폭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십자가를 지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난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렇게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인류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들의 삶을 생각하며 우리가 사소하게 하는 행동이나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작은 날개짓에 불과하지만 이 날개짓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날개짓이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전도의 날개짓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진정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나도 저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우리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늘담은교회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어쩌면 작은 나비의 날개짓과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면 우리 교회의 사역들은 한국 사회에 엄청난 폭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산동과 범물동을 넘어서 대구시와 대한민국 가운데 귀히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날개짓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에 확장되는 거대한 폭풍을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 매 순간 고민하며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